부채살 스테이크 하나랑 감바스 파스타 하나 이렇게 하고.
이걸로 이 가격으로
아, 진짜 너무 감사해요, 사장님.
빅토리.
오, 열매나.
양철.
<laughs> 궁금해요.
아, 이제. 짜란.
뚜루뚜 뚜루. 일단 초록색이고요. 뭐지 이게?
짜잔. <laughs>
진심?
까봐봐.
아니 자기야.
봐봐봐.
아니 자기야.
<laughs> 짜자잔.
아니 자기씨.
봐봐, 봐봐. 봐봐.
아니 뭐야.
짜자잔. 예뻐?
엄청 예뻐. 이거 원래 내가 자기 사주고 싶어가지고 그거 했던 거잖아.
진짜?
어.
초록색?
내가 자기 이거 사주고 싶어가지고 막 고민했던 거잖아 이거.
진짜?
어.
그게 시그니처 컬러래.
알아. 근데 완전 그때 열심히 봤었어.
진짜?
자기 지갑 선물했을 때. 고마워, 사랑해.
짜잔. 예뻐? 마음에 들어? <laughs> 우는 거 아니죠? 와우. 와우. 짠.
날이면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니다? 오늘은 1년에 단 한 번 있는 김하경의 생일. 한별이가 선물을 줬어요, 여러분. 이 안에 들어있는 게 뭔지 짐작이 가시나요? NG.
안, 따따.
따라따따따. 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록색? 영롱, 아.
연기하지 마.
보테가 베네타?
보테가 베네타.
베네타?
아니 근데 잠깐만.
보테가 베네타?
베네타. 케이크 졸업해.
짜란! 와, 진짜 근데 진짜 예쁘다. 아, 나 이건데 나 진짜 못 들고 다닐 것 같은데?
왜?
<laughs> 너무 귀해서.
응? 잠깐 영상에 문제가 있었네요. 카드를 한번 넣어보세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죠.
완전 넉넉하네?
촉. 짜란.
괜찮네.
이게 하고 이제 이게 딱 작으면 좋은 점이 필요할 때마다 쇽쇽 꺼냈으면 되잖아. 자, 현금도 넉넉하게 들어가는 이 해자 사이즈.
거기 명함 넣어봐.
여기에?
어, 나는 카드 지갑에 명함 안 들어가는 게 개킹 받았거든.
자기 명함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진짜? 왜 안 들어가냐? 근데 내 명함이 이 빨간색인데 얘가 살짝 이염되는 재질이야.
아, 그래?
그래서 좀 위험하고.
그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
커렌트 그거.
아, 넣어놔 그냥 여기 있는 거.
아니 이염돼 얘는. 얘는 진짜.
아, 그러니까 이염되면은 거꾸로 넣으면 되는 거잖아.
아니 그게 아니고 여기 안쪽에 이염되는 게 싫어.
이염되면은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잖아.
천재야? 이거 아주 천재시네.
이렇게 선물 증정식 끝.
끝. 근데 진짜 예쁘다. 색깔이 너무 예쁘다.
어, 예쁘다, 예쁘다.
누구?
인천 여행 브이로그. 멋지게 계산하셨네요. 아, 민경이랑 석한이 오빠가 받으라고 예약해준
균칸 감사합니다.
<laughs> 똑바로 해보는 거예요, 오늘은. 1시간 반?
80분.
아, 80분. 안녕. 민경이랑 석한이 오빠한테 이거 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균칸.
김칸 고마워요.
고마워요. <laughs>
아들 너들아. 모자 먼저 가요, 우리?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엄청 예쁘다.
화면에서도 예쁘다.
와, 진짜 예쁘네 이거.
응.
와, 미쳤다.
이거 사기 잘했지?
항상 이상하게 나 불 켜지니까.
너무 크리스마스 같아.
그치?
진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우와, 진짜 잘 준비했다.
포장이다.
뭐야?
까봐도 돼?
어, 까. Hand wash, hand wash.
어? <laughs> 그니까.
나 완전 필요했는데.
똑같은 거예요.
오.
그리고 등록은 할 때는 그 30 이상만 할 수 있어.
못하지.
어, 바로 이어서 못해.
어.
그리고 그 연속되는 숫자랑
응.
시간은 1분 30초.
이거 제까?
응.
스톱워치로?
1분 30초 스톱워치로 계속 1분 30초 돌리고
네.
아, 안 내면 진 거.
순서.
순서 그냥
그냥 시계 방향이요. 꼴등에서
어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하.
이렇게네.
시계 방향.
한 명이 하는 건지 일단 정하고, 그 둘이 할 거면
아, 설거지 둘이 하자.
응.
두 판을 해서 꼴등 꼴등을 할 건지 그렇게 할.
아, 그 한 명이 둘 다 꼴찌하면 그 혼자 사기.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 확률상 적으니까
오케이. 그건 똥멍청이니까 어쩔 수 없어.
어, 그건 어쩔 수 없다.
<laughs> 꼴등꼴등 똥멍청이야.
똥멍청이 먹는 거고, 제한 시간은 1분 30초.
이거 제까?
응.
스톱워치로?
1분 30초 스톱워치 1등, 2등,
내가 이렇게 하겠다.
1등, 2등, 3등, 4등.
3등, 4등 그렇게 합시다.
일단 한 명이 던져줘.
이 빨간 말에 파란 말에 빨간 말에?
우리 빨간 말이지 오늘은.
놓쳤어. 빨간.
<laughs>
난 파란 말이 좋은데?
안 맞는다, 벌써. <laughs> 벌써 안 맞아.
아, 나는 빨간색 안 좋아해.
갈게요.
어?
아, 여기 카페트 나가면 나.
아, 랑
낙이야, 낙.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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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이 노래 오랜만에 한다, 진짜.
오!
우와!
우와!
뭐야, 뭐.
한 번 더.
한 번 더.
걸 나와. 개, 아,
오!
개.
개야, 개야.
개야 또. 아, 이거 놀래 개잖아. 뭐 갔다 개 가.
그러면 뭐 갔다가 나 일로 갈 거야.
가야지.
와, 역시.
뭐야.
잠깐만, 일단 잡고 자리 치우고.
<laughs> 야, 잠깐만.
치우고?
<laughs> 아, 잡았잖아.
나야.
하나 잡아가지고.
아.
음.
역시.
왜 이래?
와. 왜 저래?
아, 나 왜 저래, 진짜.
어?
야!
와, 이건 좀 반전인데? 사실 꼴등이 아니었지만 어쩔 수 없는 룰로.
꼴등 소감이요.
제 잘못이고요.
오빠, 나 완전 똑똑하지?
어, 근데 방금 나 안 되는 줄 알았어.
그 4년 뒤 월드컵에서는 제가 좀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봤어?
네.
1등 소감 말해주세요.
뭐 즐기면서 하니까 1등 됐고요.
예. 역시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는 거구나.
즐기면서 하니까 됐대?
손 한번 잡아주시죠.
시다발이 잘 시다발
자, 챔피언.
클로즈업 해줘.
축하합니다.
기도 하고. 일본 비행 1분 49.
뭐?
신발.
아, 야, 그거냐?
히트지? 어. 진정 초콜릿 히트다. 뒤에 저게 너무 예쁘다. 나와도 되나요? 어?
어쩔 수 없이 이런 걸 마셔야 했거든요. 이게 왜냐면 요즘 서울에서 가장 유행하는 거라고 말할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먹어야 20대라고, 그 30대를 가까이 다가오는 20대라고 말할 수가 있거든요.
여긴 예쁘다. 소연은 구워주신대.
아, 그래?
아, 주신다고 해?
여기까지만 들었거든? 되는데 점점점인지.
아니야. 저희가 구워드려야 돼서라고 했어. 두 사람 인사해주세요.
우리도 이제 어른이야. 어?
그래, 이제 서른이다.
우리 장어 사 먹을 나이 됐잖아.
나 우리 내년에 서른이야. 얼마 안 남았다.
어서 오라규.
아, 킹받아.
네.
하나씩 들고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이런 귀한 술을 저
아니, 귀하고 이런 거 아니고 이제.
자,
아끼고 아껴서 하경이랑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laughs> 어?
근데 이게
그러면 야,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이디용. Hi.
저희는 3차 생마차 갑니다.
와, 가봅시다.
하경이랑 4차, 5차, 6차, 7차, 8차.
<laughs> 저 민경이가 표정 클로즈업.
<laughs>
<laughs>
그 약간 닭날개 사반상, 아니 닭꼬치랑 막 생맥주 싸게 해가지고 그거 하는 프랜차이즈 막 이게 해야 된다 막 이렇게.
아니, 하카가 자기 막 석환이 오빠한테 따로 그거 하는 거 아니지? 막 뭐.
내가 자기한테 가자 그래가지고.
딱 김학영이 좋아하는 딱 그거네.
안에 자리 없나 보다. 밖에서 먹는.
아, 추워.
서.
아,
나도 이거 메뉴 한번.
그거는 이상함. 자, 그만.
<laughs> 한베리 집으로.
그래도 나올 때가 있지 않을까?
알아.
와, 비빔밥. 오, 야, 비빔밥 맛있겠다.
야, 좋아, 조합 좋아.
생각토마토 어떠세요?
조합이 좋아.
Very good.
조합이 좋아. 시원해.
Very good.
근데 토마토가 철이 아니야.
帰らないでと泣いた
아, 누가 지나가. 제발.
4차 갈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한베리. I stay with me.
真夜中のドアを叩き帰らない。
잠깐, 진짜 마지막 노래야. <laughs> 마지막 노래. 자, 이제. 이해를 못하겠어. 저기 어디 가는 거야, 둘이. 아, 오빠랑 자기랑 왜 이렇게 사이가 좋아?
형이랑 나랑 완전 best friend야.
아, 진짜 미치겠다.
형이랑 나랑 어떤 영혼을 공유하는 그런 게 있다고.
둘이 술 마시면 혹시 오빠가 뭐 조언할까봐 킹받아 그게.
그렇지 않.
아, 그렇지 않아?
어.
왜 오빠 좋아해도 돼.
내가 조언할 게 뭐 있나 하경이한테.
서로 즐거운 얘기만 하는 거.
근데 아쉬운데 좋지.
아쉬워야 아쉬워가는 거지 그냥.
아쉬운데 가도 좋지.
그래서 하경이랑 막 이렇게 한 번 막 이렇게 아.
그러니까 너무 아쉽다. 우리 다음 주 언제 만날까요? 이런 얘기 하던 거. <laughs> 그래서 다음 주 또 석관이랑 출장 가시니까 못 만나고 어차피.
뭐래요.
아니, 일단 우리 다음 계획은 등산이야.
나랑 등산.
어.